안녕하세요. 3번 순삭 해볼남입니다. 오늘은 지금 야간 지금 장거리 고속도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 앞에 보면은 저 차가 없으니까 그 차선이 잘 보이지도 않고 시야가 이게 가시거리가 지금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향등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요거 한번 사용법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상향등을 실행시키는 방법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한 번은 상향등 오토 자동 기능이고, 또 하나는 상향등을 강제로 고정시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로 상향등을 오토로 실행시키는 방법은 왼쪽 이 바를 한 번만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데 왼쪽 바를 한 번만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이 계기판에 저 맨 왼쪽에 초록색 불 오토 표시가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앞에 불빛이 있을 때는 자기가 하향등으로 내려주고, 앞에 불빛이 하나도 없게 되면은 자동으로 자기가 상향등을 켜줍니다. 이렇게 켜지고, 만약에 앞에 마주보고 오는 차가 불빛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앞에 차가 있어서 불빛이 있을 때 그때는 자기가 자동으로 하향등으로 내려줍니다. 다시 한번 켜지는 거 한번 볼까요? 자동으로. 자, 아무 불빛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가 자동으로 상향등을 켜주고, 그 다음에 조금 쭉 가다 보면은 차가 있을 거거든요. 불빛이 있으면은 자기가 하향등으로 자동으로, 여기 지금 상향등이 들어온 상태고, 지금 뒤에 차가 열심히 따라오고 있고 앞에 차가 있으니까 다 꺼지죠. 한번 앞에 한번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강제로 상향등을 켜주는 방법인데, 지금 이 오토 지금 상향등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왼쪽 발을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은 오토 표시는 사라지고 파란색 강제 상향등이 켜지거든요. 근데 요거는 주의하실 점은, 이거는 앞에 차가 있을 때 자기 꺼줘야 돼요. 이거를. 안 그러면은 운전 방해되고 위험하거든요. 꺼지려면은 한 번 더 누르면은 오토로 바뀌거든요. 그리고 이제 상향등을 끄는 방법은, 지금 이 오토 기능이 있을 때는 이 위로 당기면 안 꺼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왼쪽 바를 눌러서 상향등 켜시고 다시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상향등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강제로 이렇게 상향등을 켰을 때 바를 위로 한 번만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꺼집니다.
이렇게 밤늦게 고속도로 운전할 때 차가 너무 없으면은 이게 시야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운전하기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상향등을 켜야 될 상황이 오게 되는데 이 상향등 오토 기능을 사용하면은 정말 편리하거든요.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해볼남이었습니다.